안녕하세요. 캐나다 밴쿠버 해피맘 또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지요? 오늘은 제가 본론으로 가기 전에 사실 제가 제 소개를 별로 안 했으니까 오늘 잠깐만 할게요. 제가 몇 살로 보이세요? 제가 지금 50대 중반이에요, 딱. 근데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제가 말이 그렇게 세련되게 우리 한국말 구사력이 아주 젊은 사람들처럼 현지에 한국에 계시는 우리 나이대 분들, 여자분들보다도 제가 말이 좀 이렇게 유창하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고급스러운 한국 단어도 잘 못 쓰고 그 이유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그런 게 아니라 저도 별명이 따발총이었는데 지금도 그냥 일상적인 말은 따발총으로 잘해요. 근데 지금은 제가 이렇게 정보를 드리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평소에 안 쓰는 말이고 나름대로 내가 정말 뼈저리게 현장에서 경험한 거를 여러분들한테 진솔하게 나눠주려다 보니까 이게 정리를 하는데 굉장히 이 말 정리가 사실은 힘들어요. 근데 제가 그래도 자신감을 갖고 저 나이 먹으면 더 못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이게 잘 저질러요. 그리고 일단 해보고 보는 성격인데 좋은 일이니까. 왜냐면 알려주면 좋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살면서 느낀 게 정말 이민 가면 다 잘 살려고 하는데 그러지를 않아요. 물론 돈 버는 사람도 있고 아이도 잘 되고 여러 가지 다 좋은 조건으로 다 돼도 행복하게 사는 분들 제가 별로 못 봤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것인가 생각을 하다가 요즘 막 유튜브를 보면서 내가 이 노하우를 가르쳐줘야 되는데 <laughs> 아까운데 <laughs> 그랬더니 저희 애들이 정말 해보라 그래서 한 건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양해를 구하려고요. 정말 세련되게 좋은 문구에 딱딱딱딱 정리하면서 이렇게 제가 설명을 못하더라도 사실은 여기 살면서 정말 와닿는 현실을 제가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정말 여기 와서 제가 또 꿈이 있어요. 이렇게 제가 이민 생활하면서 그동안 아이들 키우면서 여기서 또 학교도 제가 다니면서 현지 사람들하고 또 어울리면서 또 우리 한국 커뮤니티도 같이 어울리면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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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고 때로는 힘들기도 하고 외롭기도 했고, 그래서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어떻게 살면 행복하게 사나. 아니, 주변 사람들이 너무 우울해요. 그리고 너무 이렇게 걱정들이 많고요. 몸은 좋은 곳에 왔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 한국적인 마인드하고 여기저기 문화 흡수가 돼서 이렇게 잘 따라가야 되는데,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저 나름대로 항상 이게 또 힘들다가 다시 일어서고 깨지고 다시 생각하고 이러면서 터득한 노하우들이라서 제가 지금 유튜브로 이렇게 올리는 것들은 정말 제가 이렇게 뼈저리게 느끼면서 참 이랬으면 좋겠다. 그리고 제가 열심히 했던 부분들이 많은데 그게 참 좋아요. 지금까지도 그렇게 하는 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좀 세련되지 못하고 그 고급스러운 언어를 쓰지 못하고 그 유창한 실력이 아니더라도 양해를 해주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캐나다의 엄마 같은 분이 계신다, 또는 뭐 언니 같은 사람, 그 정도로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들었으면 좋겠어요. 뭐 저보다 더 많은 분이 이민 안 오시는 것 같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캐나다 취업 알아보기 어떻게 하면 이제, 왜냐면 처음에 올 때 다 나름대로 한국에서 경력들이 있으세요. 기술이면 기술, 사무직이면 사무직, 뭐 공무원, 뭐 사업이면 사업, 이런 경력들이 다 있으신데 어떤 분들은 대부분 보면은 그것들을 하고 싶어 하지 않으세요. 다른 업종을 하고 싶어 하시고, <laughs> 조금, 왜냐면 지겹잖아요. 10년, 20년, 뭐 5년 짧게는 하다 보면 질리기도 하고 새로운 곳에 왔으니까 조금 덜 힘들고 조금 더 혜택도 더 좋으면서 먹고 살기만 하면서 여가 시간 갖고 있는 이런 잡을 찾다 보니까 많이 바꾸려고들 하세요. 자, 그러려면은 어디에서 이게 어떤 직업들이 있는지 우리가 알아봐야 되잖아요. 근데 그 알아보는 과정이 쉽다면 쉽고 어렵다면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이 나라는 공채로 이렇게 모든 회사나 조그만 기업들도 이렇게 모집합니다라고 어떤 그런 식으로 하지를 않아요. 쉽게 말하면 지금 같은 경우는 그 각 회사의 홈피가 있으니까 거기 들어가서 이력서 내면 되는데, 아주 조그만 가게 같은 데 있잖아요. 뭐 맥도날드, 뭐 물론 거기도 이제 그 인터넷으로 신청을 하지만 뭐 이렇게 팀홀튼 이 동네에 가보면 실제로 조그만 가게들이 있잖아요. 현지 가게요. 저는 될 수 있으면 현지 가게에서 일하라 그래요. 똑같은 식당을 일하고 빵가게를 가든 미장원을 가든 daycare를 가든, 물론 daycare는 현지지만 현지인 그 회사에 그 입구에 가보면은 job wanted라고 많이 있어요. 아직도요. 그런 회사들은 이제 홈피가 없는 회사들도 많고, 그리고 뭐 이렇게 내가 월마트를 간다든가 슈퍼스토어라든가 큰 회사들은 그 홈피를 가서 찾으면 돼요. 그런데 그런 회사에 들어갈 때 있잖아요. 우리가 이방인이잖아요. 무조건 일어서 낸다고 잘 안 써져요. 영어가 좀 돼도. 왜냐면 여기는 굉장히 각 나라 사람들 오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오는지 모르기 때문에 믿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추천인을 많이 받아요. 물론 추천인 없어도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확실한 방법은 추천인이 있었는데, 여러분 여기서 캐나다인 추천인이 얼마나 있어요? 물론 우리 한국분 중에서도 추천을 할 수가 있는데 좀 덜 신빙성이 있죠. 그래서 이 추천인을 받기 위한 방법이 또 있어요. 여러분 오시면은 처음에는 놀면서 어디 구경도 가고 아는 사람 방문도 하고 커뮤니티도 방문하고, 뭐 제가 앞서 말했지만 도서관이나 이렇게 어떤 행사장에 가서도 얼마든지 그쪽에서 그 volunteer를 많이 구해요. 그 자원봉사. 그래서 자원봉사를 정말 하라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학교, 동네 학교, 동네 도서관, 동네 커뮤니티에서도 이렇게 그 자원봉사를 하게 되면은요, 그분들하고 내가 열심히 영어를 잘 못하지만 하다 보면은 영어도 늘고 인정을 받으면 그분이 레퍼런스를 써주세요. 그러니까 추천서가 있으면은 굉장히 취업하기가 쉽습니다. 아니면은 제일 좋은 방법은 내가 월마트에 가고 싶다 그러면 월마트에 내가 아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나를 추천하면은 거의 돼요. 포지션만 있으면. 이렇게 추천인 문화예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취업을 알아볼 때는 이런 기본적인 사항을 좀 알고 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로 하는 게 커뮤니티나 이렇게 대학 같은 데서 세미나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세미나는 어떻게 하냐면요. 큰 강당이 있잖아요. 학교 같은데 커뮤니티도 이제 그 큰 곳은 큰 강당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월마트라든가 뭐 여기 샤 이렇게 텔러스 커뮤니케이션 이렇게 그 핸드폰 회사라든가 아니면 여기는 또 직업군인도 정말 괜찮아요. 뭐 소방관 그 직업군인 뭐 육군 해군에서 부스로 이렇게 해가지고 학생들하고 그 직업에 관심 있는 사람이 볼 수 있도록 잡 그 전시회를 해요. 회사들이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학생이 아니어도 학교 가서 구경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여기 뭐 UBC라든가 SFU, 뭐 BCIT가 좀 유명한데 그런데 가셔가지고 언제 보통 하냐면은 곧 할 거예요. 막 2월도 하고요. 3월쯤? 그리고 또 이렇게 가을, 보통 가을하고 이렇게 1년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보통 이렇게 새학기 시작할 때, 그러니까 필요할 때 있어요. 그리고 이제 졸업 시즌 때, 이제 졸업반들이 이렇게 졸업 안 해도 이제 co-op 같은 게 나가려면은 학생들이 일일이 회사를 어떻게 찾아가지고 면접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이게 인터넷으로 신청해도 면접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면접 때문에 회사들이 토론토에서 있는 회사들도 와요. 이 학교로. 아니면 이 어떤 커뮤니티에서 시에 시청에서 한다든가 아니면 도서관에서 운영한다든가 이렇게 하는 데가 있어요. 근데 그런 광고를 어떻게 아냐면은요. 거의 도서관에 많이 나와요. 아니면은 시청이나 그 공적인 그 커뮤니티에서 이런 걸 실시를 합니다. 아니면은 왜 그 뭐 커피숍 같은데 큰데도 그런 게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소셜 그 네트워크가 상당히 중요해요. 지금은 그 취업을 알아볼 때는. 그래서 이렇게 그 세미나를 찾아간다든가 이렇게 자원봉사를 해서 그 추천을 받는 거. 그리고 사실은 한국에 있는 그 경력을요. 물론 같은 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일단은 인정을 해주겠지만 여기는 일단 취업을 하면 3개월은 회사가 얼마든지 나를 자를 수 있고요. 나도 옮길 수 있고요. 제한이 없어요. 일단 3개월이 지나면 함부로 못 하는데 왜냐면 그 수습 기간이거든요. 서로 회사와 직원이 맞는지 안 맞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그 시스템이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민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워크 비자를 가지고 왔다든가 어떤 자격이 갖춘 분들은 그 이민자 도움 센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 캐나다에서 제일 유명한 그 Success 그 정부에서 하는 건데 무료예요. 그 거기 가서 영어 공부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카운슬링도 다 해줘요. 내가 한국에서 무엇을 했고 내가 뭘 하고 싶다. 영어는 지금 어느 단계니까 내가 영어를 얼마 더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직업이 이거다. 그러면 그쪽으로 이 사람들이 잡을 찾아서 그 구인하는 곳을 알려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이력서가 한국하고 다른 거 아시죠? 커버 레터도 쓰고 간단 요약 간단하게 하면서 내 장점을 딱 살리는 그런 이력서 쓰는 법도 가르쳐 주고요. 어떻게든지 도와주려고 하는 그 이민자 정보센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알아가는 방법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각 회사 홈페이지에 직접 들어가서 내가 관심 있는 회사에 apply하는 그 방법이 있고요. 그래도 항상 내가 이렇게 추천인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계시면 좋아요. 물론 안 해도 되지만 추천인이 있으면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경우는 좀 특이한 케이스인데요. 물론 영어 정말 잘하고 전문 인력 있잖아요. 처음 오신 분은 이게 해당 안 될 수가 있는데, 근데 알아두면 굉장히 좋아요. 여기에 잘 나가는 그 연봉 막 거의 1억대 그 이상 뭐 8만 불, 9만 불 이 젊은이들을 제가 보니까요. Recruiter 회사를 끼고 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대기업에서는요, 거의 이 recruiter 회사에 자기가 필요한 인재를 찾아달라고 부탁을 해요. 그러면 이 recruiter 회사들은 각 대학이라든가 그 관심 있는 기존에 자기 네트워크 형성된 이 recruiter 회사들도 job affair 그 학교나 세미나에 가서 많이 알고 있는 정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하고 계속 contact을 하면서 이 회사가, 그러니까 계속 더 좋은 회사를 가고 싶잖아요. 이 젊은이들이, 전문 인력들이. 그러면은 가만히 잘 다니고 있는데 이 recruiter 직원이 이 젊은이한테 전화를 해요. 지금 뭐 텔러스에서 고급 인력이 필요한데 너 한번 와볼래? 뭐 어떤 company에서 sales manager를 원하는데 너 와볼래? 이게 사실은 저희 딸 얘기거든요. <laughs> 자꾸 젊은이라 그러니까 내가 솔직하게 얘기를 할게요. 그 딸이 어떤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recruiter 회사에 연락이 왔대요. 그러면서 막 인터뷰 연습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지금 받고 있는 연봉보다 훨씬 더 많은 회사, 큰 회사에 apply해서 가더라고요. 계속 그렇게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공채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recruiter 회사에서 찾아주는 거예요, 인력들을. 그리고 정말 뭐 샤라든가 뭐 하이드로라든가 그 필요한 인력들이 있잖아요. 이게 공채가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중간 역할을 하는 그 recruiter 회사들이 인력들을 해주고 하는데 이것도 알아두면 정말 좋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해당 사항이 안 될 수도 있지만 해당 사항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열심히 하다 보면은, 그리고 특히 한국에서 전문 인력으로 좀 많이 오시더라고요. 소프트웨어 쪽으로도 그렇고 뭐 건축일, 여기 전문 인력이 아직도 많이 딸려요, 사실은. 그래서 이 시스템을 알아두시라는 거예요. recruiter 회사가 있으면은. 그리고 이 아이들한테 이걸 알려줘야 되겠더라고요. 저는 물론 몰랐죠. <laughs> 근데 그리고 이제 아이들 얘기가 나왔으니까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 아이들이요, 15살부터 그 사회생활 할 수가 있어요. 자원봉사도 하고요. 주마다 약간 다른데 14살 반, 15, 뭐 15반 이러는데 그 자원봉사를 먼저 시키세요. 왜냐하면 경력에 그게 포함이 되고요. 그 자원봉사를 하다가 애들이 취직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제 아들을 얘기하면요. 저는 될 수 있으면 학교도 가깝지만 자원봉사도 집 주변에서 하라 그래요. 왔다 갔다 힘들잖아요. 내가 왜냐면 픽업하기 싫어서. 정말 픽업과의 전쟁이에요. <laughs> 아이들을 키우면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될 수 있으면 동네에서 해결하라고. 그래서 저희 아이가 그 시니어 홈에 자원봉사로 갔었어요. 딱 그때 나이가 딱 15살 됐을 때 같아요. 그래가지고 가서 제가 이제 물론 교육을 잘 시켰죠. 어떻게 사회생활을 해야 되는지 정말 잘해야 된다. 나중에 이게 다 반영이 된다. 너 사회생활 할 때. 대학 갈 때도 반영되고 사회생활 할 때도 반영되니까 정말 내일처럼 잘해라. 내가 잔소리를 정말 많이 했는데 정말 잘했나 봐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 아들이 거기서 잡 오퍼를 받은 거예요. 왜냐면 자원봉사는요, 슬렁슬렁 하면서 도와주는 역할만 하지 그 메인 일은 못해요. 그러니까 시니어 홈에 레스토랑으로 그 봉사로 들어갔거든요. 설거지나 하고 바닥 닦고 이렇게 그런 것만 하지 실질적인 서빙이라든가 좀 이렇게 손님하고 관련된 이런 일은 안 시키거든요. 근데 애가 어느 날 와가지고 엄마, 매니저가 나보고 일하래. 나 무서워. 어떻게 막 어떻게 해야 돼? 이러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어리잖아요. 그래서 내가 아, 무조건 해라. 괜찮다. 실수해도 괜찮다. 내가 다 가르쳐줄게. 그래서 job accept를 그러니까 거의 2달도 안 돼서 이 accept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일을 잘하면은 바로 거기서 오퍼가 들어와요. 그래서 volunteer가 자원봉사가 굉장히 중요해요. 어디든요. 그러니까 자원봉사 그 기회만 있으면 어디든지 가서 하시다 보면은 내가 거기에 해봤든 안 해봤든 일을 잘하면은 기본부터 가르치면서 해요. 그래가지고 이 아이가 거기서 한 1년을 정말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었어요. 그래서 제 소파도 우리 집 거 사줬거든요. <laughs> 15살 때. 근데 그 에피소드가 있는데 이 아이가 거기서 하니까 지 친구들 다 들어갔어요. 왜냐면 얘가 그 추천해줘가지고 지 친구들, 하이 스쿨의 친구들을 쫙 이렇게 들어갔는데 그러면서 왜 들어갔냐? 얘가 자원봉사에서 잡 오퍼를 받으니까 친구들도 열심히 일해서 잡 오퍼를 받는다고 들어왔어요. <laughs> 어떻게 됐게요?
<laughs> 아무도 안 됐어요. <laughs> 이건 자랑이 아니라 그만큼 내가 거기에 맞게 열심히 했겠죠. 어쨌든. 그래서 그 volunteer를 하고 하면은 정말 그런 기회가 많아요. 저는 많이 봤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이게 취업에 대해서 너무 막연하게 너무 지인이나 아는 사람한테 우리 한국 분들한테 의지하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요. 이렇게 어떤 세미나를 간다거나 주변에서 이렇게 자원봉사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Success 그 이민자 도움센터도 Success에서도 이렇게 저는 자원봉사 좀 해봤는데 그 오네요. 물론 잡하고 연결될지 안 될지는 저는 모르지만 하다 보면은 길이 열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외국에 가면요, 내가 생각하고 플랜을 잡고 그 향해서 가더라도 굉장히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근데 의외로 뭐든지 내가 오픈 마인드로 적극적이고 봉사활동을 참 많이 하다 보면요, 기회가 참 많이 오고 거기서 사람들이 추천을 해주는 것도 많고요. 그런 게 많아요. 그래서 그 volunteer 기회가 있으면 꼭 오고 그 세미나 잘 활용하고 그 다음에 지나가다가 처음에 경험이 중요하거든요. 팀홀튼이나 뭐 그 맥도날드 같은데 잡 찾는 데로 한 번씩 apply 해보세요. 해보시고 안 되면 또 해보시고 다른 데도 해보시고 하면 그 경험이 되거든요. 그러면 알면은 그 다음에 준비가 돼서 내가 아 뭐가 부족하고 뭐를 더 잘해서 해봐야 되겠더라 이런 자신감이 또 생겨요. 그러니까 자꾸 부딪혀서 찾아보세요. 찾아보면 할 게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영어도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정말 나는 그냥 속 편하게 한인 마트 같은 데 한인 식당이나 뭐 그 한인 빵집이라든가 커피숍이라든가 뭐 영어 좀 덜 쓰는 곳에 가고 싶다. It's okay예요. 그냥 그런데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처음에는 이왕이면 다양한 기회를 많이 갖고 여기서 오래 살고 싶으면은 이 캐나다 그런 회사에 적응하는 게 정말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정말 여러분들이 정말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나중에 후회도 없고요. 나중에는 안 돼요. 정말 안 돼요. 처음 오셨을 때 제가 이게 경험한 것들 알려드리면은 그대로 하시기만 하면은 기회 정말 옵니다. 정말 믿고요. 할 수 있다 생각하시고 긍정적인 그 받아들임으로써 긍정적인 에너지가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시작하면서 좋은 직장에서 정말 캐나다 회사는 그렇게 힘들게 또 무례하지 않아요. 좌우간에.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싫어했던 그런 거를 여기서 정말 안 받고 정말 좋은 혜택을 받고 내가 일하고 싶은 만큼 그 갑질 그런 것도 안 당하고 정말 그래요.
제가 무슨 얘기인지 아마 눈치채셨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오셔가지고 정말 행복하게 잡도 잘 잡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공부하는 거, 학교 어떻게 가는지, 제가 왜냐면 여기서 ESL 나와서 대학교 가서 전문 자격증 따고 했잖아요. 그 경험과 주변에서 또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것까지 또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정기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주시고 <laughs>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즐겁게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